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삼일 토요일, 갑오징어와 볼락을 잡아보기 위해 출조한 하루. 당일 낚시 꽝 쳤다. 최근 내가 예상외로 많이 잡기는 했었다. 꽝칠 패턴이 다시 찾아온 듯하다. 그렇다고 이렇게나 꽝칠 줄은 몰랐다. 이런 날은 강태공이 와서 낚시를 해도 꽝칠 것이다. 강태공 말이 나온 김에 낚시도 안 되는데 강태공 이야기를 좀 하자면, 사실 강태공이 낚시를 잘해서 역사에 이름을 남겼을까? 우리는 강태공이 어떤 어종을 잡았으며 또한 그의 최대어 크기는 얼마인지 아무도 모른다. 베일에 쌓인 강태공의 낚시 실력. 아마도 강태공보다 우리의 실력이 더 출중할지도 모른다. 어차피 못 잡으니 바늘없이 낚시를 한 것이겠지. 낚시를 좋아한 일반 평민이라면 역사는 강태공을 기록했을까? 강태공이 벼슬로 한자리 했기 때문에 낚시를 좋아했다는 기록이 남은 것이다. 독서와 낚시로 세월을 보낸 강태공. 그의 노년에 부인은 강태공을 버리고 집을 나갔다. 그 후 출세한 강태공을 찾아간 부인. 강태공은 다시 찾아온 부인 앞에서 그릇에 물을 쏟아부었다. 그리곤 이 물을 다시 그릇에 담으면 부인을 받아준다고. 엎질러진 물이란 말이 여기서 나왔다. 사람이 출세하면 그 사람의 부정적 평가는 사라져버린다. 특히 위인전이라는 소설화를 거치면 거의 신과 같은 존재로 둔갑해버린다. 낚시하는 사람으로서 강태공의 삶과 인성, 성공을 전혀 닮고 싶지 않다. 강태공을 딱 닮고 싶은 것은 하나 있다. 그의 수명. 강태공은 백삼십구 세까지 살았다고 전해진다. 정말로 부럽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화요일. 카메라 촬영 없이 낚시하다가 겨우겨우 뽑아낸 볼락 한 마리. 급하게 핸드폰으로 촬영해본다. 이런 씨알이 따박따박 잘 나와줘야 할 텐데.
카메라를 설치하고 본격적으로 촬영을 시작해본다. 올해 볼락 시즌은 작년보다 한창 늦는 듯하다. 작년엔 볼락들이 추석 지나고 이에서 삼 주 후 나와준 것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올해는 너무나도 늦는 듯하다. 올해는 봄볼락 낚시도 힘든 시기였다. 왜 이러는 걸까? 하긴 작년엔 연안 갑오징어 낚시가 무지 힘들었었다. 하지만 올해는 갑오징어 풍년을 맞이한 해. 살면서 이렇게나 갑오징어를 많이 낚아보내는 올해가 처음이다. 고기들이 몇 년 주기의 패턴이 있는 것일까? 올해 볼락 낚시는 죽수는 것은 아닌지. 경솔하게 미리 단정 짓지 말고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볼락 한 마리 잡아올린 이후론 입질만 툭툭거리기만 하고 물어주질 않는다. 간간이 들어오는 입질도 이건 볼락이 아니라 복어 새끼들인지 왬꼬리를 죄다 다 잘라 먹어버린다. 이놈의 복어 새끼들. 낚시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놈들. 이런 식으로 길게 해봐. 내가 그냥 복어요리 자격증 따서 낚는 쪽쪽 다 장만해버릴 테니까. 물이 빠질 대로 빠진 시간. 더 이상 이곳에서 낚시를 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무의미한 짓이다. 더 늦기 전에 장소를 옮겨 갑오징어를 노려보기로 한다. 장소를 옮기자마자 잡은 문어만 한 쭈꾸미. 오늘 밤 나의 먹거리를 한 놈 잡아냈다. 한 마리론 부족하다. 한 마리 더 잡아보자. 지금부턴 낚시가 아니라 어업 활동이다. 취미로 낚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즉 먹기 위해 잡아내는 것이다. 히트 한 마리 또 걸어올린다. 이 녀석은 초반 입질을 쪽쪽 하는 것이 갑오징어다. 어서 오너라 이 녀석아. 내가 오늘 너랑 쭈꾸미를 콜라보해서 먹어주겠다. 아저씨가 지금 배 많이 고프거든. 씨알이 약간 작은 듯하다. 그러나 계란보다는 약간 큰 관계로 우리 집으로 데려가기로 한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끝.
다음 날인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 수요일 저녁 볼락 탐사를 출조했는데 무언가 큰 녀석이 채비를 물었다. 그리곤 방파제 석축으로 파고들어 나오질 않는다. 이것이 볼락이라면 왕사미급 녀석일 것이다. 도저히 기다려도 나오질 않아 파고든 석축 지점으로 이동해 직접 뽑아내기로 한다. 살살살 꼬셔가며 뽑아낸 녀석은 볼락이 아니라 쏨뱅이였다. 볼락 낚싯대 성질 더러워서 몸에 덤벼드는 바다 소형어 종 중에 한 녀석인 쏨뱅이. 이놈아 참고 살아라. 성질대로 살다가는 제명에 못산다. 보내줄 테니 돈을 닦던지 종교를 가지던지 수양 좀 해라. 방파제 석축벽을 따라 대상어를 노리고 있다. 히트, 그냥 입질이다라고 느낄 정도의 미약한 입질과 손맛. 밤이라 잘 보이지도 않는데 잘 보이지도 않는 씨알에 무언가가 올라왔다. 볼락이다. 이것도 볼락이라고 기뻐해야 되나. 볼락이지만 아주 아주 치욕적인 사이즈의 볼락이다. 사람들에게 쓱 보여주며 이건 비포리야 라고 해도 비포리로 믿고 넘어갈 사이즈. 또 입질 들어왔다. 입질 강도는 전과 동일. 여긴 사이즈가 정말로 형편이었구나. 형편없는 사이즈의 놈들이 성질만 살아서 덤벼든다. 이런 놈들은 낚아서도 안 되고 이런 낚시는 해서도 안 된다. 에이, 나 낚시 안 해. 도대체가 뭐야 이. 감사합니다.